SharePoint 2010 환경에서 Twitter와 같은 SNS 기능을 추가하는 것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최대한 SharePoint 기본적인 개발 지식을 이용해서 초보자도 쉽게 개발할 수 있도록 좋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지난주 ASP.NET Razor 첫 번째 시간 즐거우셨습니까? 자, 이번 주에는 Razor에 대한 데이터베이스에 대한 활용 방법, 그리고 helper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이런 좀 더 직접적이고 실질적인 내용을 다뤄볼까 합니다. 이번 주에도 기대하십시오.
8월 25일 날 뵙겠습니다.